아니, 할렐루야. 입을 지키는 자는 그 생명을 보존하나 입을 크게 벌리는 자는 멸망이 오느니라. 할렐루야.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입을 잘 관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자랑 많이 하면 입이 바꿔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능력 많으시다. 하나님은 멋쟁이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정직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부자이시다. 하나님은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입으로 시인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은 양약이야. 할렐루야. 양약이라. 할렐루야. 잠언서 16장 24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진리를 말하고 지혜롭게 말하며 그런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입에 약이 있어갖고 많은 사람을 살려줘야 돼. 아무리 암 걸려서 죽는다 해도 하나님이 살려주십니다. 능력 많으십니다. 아무리 치유해주시고 죽을 자를 살려주시고 이래야 주님께서 영혼 사람이고 여러분들이 영혼을 살려놓는 거야.